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위한 사랑의 기도. 이채. 성탄의 종소리 온 누리의 축복으로 울려 퍼질 때 미움과 미움은 용서의 강물로 흐르게 하시고 마음과 마음은 기쁨의 합창으로 메아리치게 하소서. 하늘의 은총 지상의 눈꽃으로 피어날 때 욕심과 불만은 눈처럼 하얗게 가볍게 하시고 행복과 행복이 감사의 꽃으로 찬란하게 하소서. 평화의 메시지 온 누리의 숭고한 빛으로 은혜로울 때 스스로 비우고 낮아지는 겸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 비로소 화합으로 하나 되는 세상, 사랑과 사랑으로 가슴 벅찬 희망이게 하소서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